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제가 미니어쳐 부대찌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. 준비물은 이런 그릇, 서클판, 이쑤시개, 고춧가루 표현제, 햄 토핑, 빨간 색깔 물감과 주황 색깔 물감, 레진, 그 다음 점토 하고 여러가지 야채 토핑. 이렇게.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그릇에다가 점토를 넣어주세요. 이렇게 좀 굳었지만 필요 없는 점토라서 <laughs> 아낌없이 투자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. 해주시고 좀 건조를 조금 해주시고요. 그 다음 주제와 경화제를 짜주세요. 이렇게 이게 경화제, 주제. 이거 출처는 저니까 진짜 꼭 밝혀주시기 바라고요. 한 다음 칼을 써야 되니까 칼도 필요하겠네요. 이렇게 놔두고 햄 잘라놓은 거 있는데 저는 좀 크게 자른 것도 넣어야 되겠다. 이렇게 됐습니다. 하고 그 다음 이 빨간 색깔 물감과 이 주황 색깔 물감을 넣어주세요. 아크릴 물감이든 뭐 상관없으니까 다 아무거나 넣어도 돼요. 주황 색깔 컬러 먼저 섞어주세요. 연하게 이렇게 섞어주세요. 해주시고 빨간 색깔 물감을 주황 색깔 물감보다 더 많이 넣어주시고 이렇게 섞어주세요. 이렇게 너무 진한 것 같으니까 주황 색깔 물감을 좀 더 많이 넣을게요.
색깔이 잘 안 맞춰지네요. 이런 색깔은 제가 잘 못 맞추는 편이라서 도와야 될 것 같아. <laughs> 레진이 안 들어갔어. 진짜 많이 나오는데 네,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. 포스터 컬러라서 잠그는 게 진짜 힘들거든요. 안 맞춰지고 그래가지고. 아, 또 안 잠가져. 이렇게 다 했고요. 그 다음 여러 가지 토핑들을 다 넣어주세요. 저는 오뎅 토핑도 넣을 거라서 이거는 그냥 핀셋으로 집어서 할게요. 그리고 이건 두부 토핑인데 또 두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이도 잘라서 조금만 넣을 거예요. 넣어보도록 할게요. 그냥 파예요. 근데 원래는 파인데 오이같이 생겨가지고 그냥 지금은 오이로 보이고 있는데 그냥 파예요. 전 파를 송송 썰어서 넣고 토핑이 많이 들어가네요. 햄을 넣으세요. 원래 제가 람사리 토핑까지 넣으려고 했는데 그 다음 람사리 토핑이 없어가지고 아쉽게도 그냥 이렇게 하게 되었어요. 이렇게 해주시고 진짜 많다 토핑. 이러는 게 좋으니까. 진짜 미니어처 못하죠. 이렇게 섞어주세요. 수박 토핑인 줄 알았어. 그 다음 해주시고 이거를 넣어주세요. 이렇게. 흘려 있는데 소스가 좀 토핑에 비해 좀 적은 것 같네요. 이렇게 보니까 갑작스럽게 보니까 <laughs> 좀 그런 것 같아요. 그래도 이런 걸 싹 밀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
다 넣어볼까요? 오, 다 넣어진다. 제발. 다 넣었죠? 넣어지긴 넣어지는데 그릇 안에 들어갈까요? 햄이 너무 커서 그런가? 오, 됐다. 비주얼은 떡볶이 같지만 진짜 비주얼은 떡볶이 같아요. 떡볶이 만들어 놓은 거 있는데 거기다 사람들 떡볶이냐? <laughs> 이렇게 할 거예요. 맞다, 고춧가루 표현제도 얹어야 되는데 그건 나중에 해도 상관이 없어요. 좀 많이 모아서. 네, 이렇게 해주시고 고춧가루 표현제를 이렇게 핀셋으로 찝어서 솔솔솔솔솔 뿌려주세요. 네, 밖에 소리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죄송합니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죄송합니다. 됐다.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됐고요. 네, 그러면 제가 진짜 해보고 싶었던 부대찌개 만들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